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의성군수 선거 후보 지지도 여론조사 결과 의성군민들은 민선 7기 김주수 현 군수의 군정운영에 대해 74.2%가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포스코 ICT가 도산 위기에 처한 부실기업에 118억 원을 투자한 다음 소유 지분을 단돈 1원에 매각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포항 지역의 신규 아파트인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등 민간공원 아파트와 등량지구 3구 트리니엔, 일부 주상복합 등 분양 예정인 아파트 대부분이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분양보증심사 강화의 여파로 분양 일정을 변경하고 있습니다. 대구 경북권의 성장 잠재력이 2010년과 비교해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어 갈수록 쇠퇴하는 도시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대구 경북 상장사 가운데 연기금이 지난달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2차전지 코스닥 상장사인 L&F로 집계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